너에게만 잘 보이려고 막 그래 난 그래. I love you, 사랑해요. 널 보는 날이면 둘만 만나는 날이 아닌데도 막 설레고 그런다니깐요.
예쁘다. 진짜 멋있어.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빠바플렉스.
개웃기다. 빠바플렉스.
<laughs> 아니 이거 좋더라고.
웰컴 속초.
날 환영해주는 곳. <laughs> 이 파우치. 자랑하기. 손가락.
이동 삼거리에서 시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눈화장 꼭 해야 돼. 눈이 중요해. 사람이 되어가고 있어.
좌회전입니다.
입맛이 없어.
보다고 하지 않았어?
이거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그때도 그러지 않았어?
나 여기는 약간.
딴 거 먹지? 딴 거 먹지?
아, 근데 먹을 게 딱히 없어.
그건 맞아.
1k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00m.
입고 있어.
<laughs>
2시밖에 안 됐네.
그치?
뭐 하지?
<laughs> 뭐해? 할 거 개없는데. 할 거 있나? 찾아볼까?
설마. 소금 엄청.
속초 할 만한 것. 어, 물곰탕. 여기도 진짜 예쁜데. 여기 갈래?
뭐?
연금정?
아, 거기 봤어.
봤어, 언니?
응.
예뻐.
유명하잖아.
여기도 가까워.
좋아, 좋아.
아니, 내 앞머리 여기 있더라고, 언니.
그러네.
그때 잘랐던 거.
<laughs>
<laughs> 못할 것 같아. 바로 앞머리.
앞머리, 맞아. 앞머리 있는 거 진짜 못하네.
응. 우와, 근데 운치 있어.
그러니까. 나름 괜찮은데?
엄청 엄청 크다. 오, 날아가 계시오.
봐,
어, 저거 사자.
봐.
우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기는 말랑말랑하니까 가성비가
오. 우와, 화장실도 두 개야. 우와. 엄청 넓어, 여기.
또 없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대박.
오.
완전 맛있었어.
짜잔.
응? <laughs> 이거 뭔가요?
TX템입니다.
우와, 대박. 포카리 스웨트? 이건 뭐야? 이니스프리?
응, 맞다. 이 제품은 <laughs> 마트에서만 판매되는 제품입니다.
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 색깔 갖고 싶었는데.
블로그 때문에 좀 깠지만 새 겁니다.
이거 맞다. 확인해봐야겠어. 오늘도 조명.
짜라란.
뭐야?
뭐야?
<laughs> 이거 뭐야?
근데 웃긴 거는 이건 수동이야.
갑자기 이거
유진이 근데 서 있고 너밖에 안 돼 있으니까 유진이가 뭐야?
청첩장.
뭐야, 뭐가 나왔어.
뭐야? 뭔데?
하는구나.
응.
동네방네 떠들어. <laughs> 제니에게.
안 돼요.
유지 언니.
<laughs>
언니 안녕하세요.
우와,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진짜. 고마워.
이거 손수 접은 거야, 내가.
잘 보관해놔야겠다.
알겠어. 잘 간직할게.
감사합니다.
봅시다.
네.
맞아, 막 우리 막 그 짠한다고 했는데 찍지도 않았어.
그러네. <laughs>
역시.
아,
짠. 맛있다.
응.
만석 닭강정 맛있네. 감사합니다.
응.
맛있네. 응? 나 유튜버인데. 거기도 괜찮았어.
광주?
응.
맞아.
아, 매워. 으, 고추 진짜 매워.
매워?
아!
맥주 마셔.
청양고추
근데 왜 이렇게 맛있냐? 닭강정 개맛있어.
닭강정 맛있지?
응.
진짜 잘 잤다. <laughs> 제일 잘 잔 것 같아.
맞아. 취한다. 진짜 아이스 했나봐.
벌써?
응. 피곤해서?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어, 내 집.
어, 나만의 일세. 엄청 올라와.
그래도 마셔.
예, 예. 예, 언니.
원래 취한 상태로 마시는 거 아니야?
하루 차이 언니.
아,
웃겼던 게 예전에 타로 카드였나? 뭐 보러 갔는데 막 이 친구랑 붙어 다녀 이러면서 하루 차이로 연애운을 얘가 다 가져간대 막 이러는 거야.
아, 아니, 나.
아니 붙어 다니래. 그래야 얘 많으니까 뭐 하나 떨어진다고.
아, 하나 떨어진다고? 개웃기네.
근데 아무것도 없었지.
어, 왜 하나도 안 떨어지냐? <laughs> 남자 보는 눈 달라가지고 싸울 일 없을 거라고.
음,
결혼은 근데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그 느낌이 처음에 온다 하잖아.
왔어?
그냥 뭔가 얘는 소개받을 때부터 뭔가 말하고 싶었었던 것 같아.
아, 그래?
집에.
그럼 어떤 점이 좋았어? 뭐 만나지도 못하는데.
인터뷰, 인터뷰.
되게
만나지도 못하는데.
다정했어요.
아, 그래?
응.
정다감.
다정한 편이야?
응.
근데 역시 다정다감한 사람 만나야 되나 봐.
그건 맞아.
소주 줘?
소주, 손목 스냅이 있던데.
응.
오, 이거 잘 됐다.
알렸어, 진짜.
이거 개오랜만이다.
내일 대관령 갈 수 있는 거지?
아니, 조금만 먹다 말라고.
라기보다 난 그렇게 그런 사람들 더 많이 본 것 같아.
있어. 인생의 정답.
그런 것들 보면 혼자인 게 편하기도 해.
맞아.
어.
진짜 너무 불쌍해.
어.
연예인 한다고 <laughs> 했는데.
내가 너무 한정적으로 친한 사람만 친하니까.
맞아.
근데 다 필요 없어. <laughs> 그냥 그 사람들만 있으면 돼.
맞아, 맞아.
그니까 나도 예전에는 아, 좀 넓어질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했었거든. 너무 한정적이구나 이래서 음.
어, 나도 너무 없으니까
근데 뭐 아, 굳이 넓을 필요가 없겠구나 생각이 들어 요즘은.
맞아,
감정 소모하기 싫어.
맞아.
아, 이거 누가 다 드신 거죠? 아싸이. 짠.
아니, 어, 휴지가 엎어버렸어.
너 취한 거 아니지? 장칼국수 배고파. 장칼국수를 먹으러. 이 언니 머리가 아주
그냥 먹어.
와, 엄청 딱딱한데?
찾아본 거였는데. 되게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찾아본 거였는데.
와, 미쳤다. 깨라면이라고 하면 알 것 같아.
응,
참기름 맛.
응. 깨랑 그 계란 딱 들어가고.
엄청 귀여워.
계속 올라가고 있나 봐, 차가.
1,500원. 이어서.
나 여기서 찍을래. 이제 카페를 갑니다.
뭔가?
양치는.
매, 매. 우와, 올라왔어.
아, 안녕.
안녕. 아, 귀엽게 생겼다.
춥지.
엄청 추울 것 같아.
난 추워서 쭈그려 쟤는 진짜 잘 자네.
표정 봐. 표정이.
이거. 네. 네.
이게 뭐야?
얘 강아지 구경 나왔어.
아, 진짜?
어, 강아지 오니까 이렇게 나왔어. 왜 여기 있어?
나 여기 키우는 게 같지 않아?
응.
아, 귀여워.
헐, 수제비.
댕댕아.
한번 뛰어봐, 수제비.
어, 깨끗한데? 엄청 착해.
얘 외식고기로 생겼어.
쫌빵이.
나무도 겨우 연한
남겨요.
참 길잖아.
나 매혈 있잖아, 저번에.
오! 귀여워.
쟁이 뭐냐고. 안개 속으로 가는.
아, 진짜 힘들다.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다락방이야?
응.
어?
그거 9층이야.
아, 진짜?
응.
대박. 우와. 어, 전자레인지. 대박.
어, 오늘은 쭈꾸미 구워 먹자.
아, 맞네. 화장실도 깔끔. 맞지?
응.
여기 씻는 곳. 여기 주방도 있어. 근데 이거 안 되는 거지.
우와.
취사 금지래.
어.
너무 맛있는데?
안 좋아하는 거 아는데.
다시 돌아가는 거 맞아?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오늘 마지막 내가 막아줄게.
아니, 잡아보라 그래놓고 가라 그러면. <laughs>
간다, 우리는. 안녕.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진짜. 예.
갑자기 배고파지는구나.
싹싹이.
음. 네.
와, 진짜 좋다.
You said me to see you're the one for me. Don't ever go. You said me to see you're the one for me. Don't ever go. You said me to see you're the one for me. Don't ever go. You said me to see you're the one for me.